뭐 원래 우리 시온찬양대가 은혜로운 찬양을 늘 하나님께 드립니다만 또 우리에게도 은혜를 끼치는데 오늘 또 우리 청년이 주연이가 이렇게 바이올린으로 같이 이렇게 협연을 하니까 저는 더 감동이 많이 옵니다. 여러분 어떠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부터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건 바람이 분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여기 앉아서 이쪽 창문을 열었더니 얼마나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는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바람은 불고 있어요. 성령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의 역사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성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줄 줄 믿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제가 귀한 찬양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감동을 주세요. 어머님이 읽으시던 성경책. 저희 어머님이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언제나 잠자리에 누우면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을 늘 암송해 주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저는 어렸을 때 늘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몰랐습니다. 이렇게 철이 들고 또 목회를 하고 교회를 섬기면서 정말 이 말씀이 귀한 힘이 되는 것을 순간 느끼면서 하여튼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저희 어머님과 부모님께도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이 찬양을 들으면서 좀 더 그런 감동을 하나님께서 주세요. 저희 어머니 좀 몸이 불편해서 바깥 출입을 잘 못하시거든요. 그런 마음이 좀 더 들었습니다. 요즘은 젊은이들한테 이 효에 대한 사상을 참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가 왜 그렇게 요즘은 젊은이들이 그럴까 한번 나름대로 이유를 조사해 봤습니다. 이 사회학자에 의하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옛날에는 모든 지식이 부모로부터 왔고 삶의 지혜와 기술의 습득, 그 모든 것이 전적으로 부모님께 의존했습니다. 옛날에는 부모로부터 땅도 물려받아야 살 수 있었고 평생 머슴살이해도 제 힘으로 밭사기가 어려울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리고 명예와 신분도 부모님으로부터 그대로 받지 않습니까? 양반의 자식이면 양반이고 쌍놈의 자식이면 쌍놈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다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옛날에는 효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모든 것을 사회와 학교로부터 자신의 노력으로 얻기 때문에 옛날처럼 부모 덕 볼 일 없고 그래서 효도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충분히 일리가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가끔 연세 드신 부모님들 만나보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효도받는다. 받기보다는 조금씩 주면서 살아야 자식도 나를 위한다. 좀 어떻게 좀 슬픈 이야기 같아요, 근데. 예? 그런 효도라면 뭐 차라리 받지 않는 게 더 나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본적으로 순수한 효도의 개념 그 자체가 타락을 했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세속적인 개념으로 퇴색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복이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과 수고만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복이라고 하는 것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지는 바로 그것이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받는 길을 분명히 보여주셨는데, 아까 성경 공부 때도 했습니다만 10계명 중에 다섯 번째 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말씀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잠언 4장 말씀은 지혜왕 솔로몬이 그 자녀들에게 준 교훈입니다. 본문에 보면 2절에 선한 도리라고 그렇게 솔로몬이 말을 하는데, 영어 성경 보면 선한 교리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곧장 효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효는 인간에 대한 계명들 가운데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10계명 중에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고 다섯 번째부터 10계명까지가 인간의 계명 가운데 계명인데 첫 번째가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 10계명을 원문으로 보면 1계명부터 5계명까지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여섯 번째는 안 나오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기는 안 나오는데, 부모를 공경하는 계명이 인간에 주는 계명인데, 인간과의 관계 계명인데 거기에 엘로힘이라고 하는 하나님 단어가 원문에 보면 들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왜 특별히 인간과의 계명인 다섯 번째 계명인데 거기에 하나님 말이 들어갔겠나? 이것은 바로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적인 사랑에 대한 응답이란 뜻에서 효도와 신앙이 하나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공경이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궁극적인 아버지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렇지만 부모님도 생명의 창조 사역에 있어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하나님의 대행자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도둑질을 가르치는 부모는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비록 자기는 도둑질하여도 자식한테만큼은 그것이 나쁜 일임을 가르치고 경계하는 것이 부모님들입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은 부모님 말씀을 짜증스러워합니다. 잔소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항합니다. 이것은 듣기 싫은 소리라도 자꾸 할 수밖에 없는 부모님의 마음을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때 자녀들의 만큼은 제발 바른 길을 가달라고 애원하는 것이 부모님입니다. 부정직이, 정직하지 못한 것이 얼마나 나쁜 것인 것을 알기 때문에 자녀들에게는 진실과 정직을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 많은 잔소리에 다 일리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마음은 선한 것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자녀들을 향한 교훈에는 항상 선하고 아름다움이 깃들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부모님의 말씀을 공경할 때 우리는 결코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하나님께 받을 축복이 참으로 많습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그런데 그 부모님 앞에서 불경스러운 언동을 일삼고 불효할 때 하나님께서 저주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에 대한 불효를 하나님께 대한 불경만큼이나 중요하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27장 15절 이하에 보게 되면 12가지 저주받을 행위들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가 우상숭배고요. 두 번째가 불효에 대한 저주입니다. 그의 부모를 경멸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성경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1장 7절의 말씀에도 믿음과 효, 경건과 효를 하나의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효도에 따른 첫 번째 축복은 장수입니다. 네 생명이 땅에서 길 것이다. 여러분 잘 보세요. 주위에 장수하는 가정들을 보면 분명히 효가 있습니다. 두 번째, 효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약속하셨듯이 지혜와 명철을 주십니다. 효도함으로써 부모님의 모든 지혜를 배우게 되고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받드는 동안 그 부모님의 많은 경험과 실패와 역경을 통한 소중한 지혜가 그대로 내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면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 지혜가 최고의 지혜가. 반대로 부모님 말씀을 거역하면요, 어리석고 고집스럽고 교만한 사람이 되고 결국 인격적인 파탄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불효에 대한 심판이 바로 어리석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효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명예와 영광도 주십니다. 명예와 영광을요. 어느 큰 회사를 경영하는 최고 경영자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이 회사가 좀 잘 나가는 그런 회사였거든요. 그런데 이 경영주가 우리 회사는 잘 나가는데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이유는 첫 번째요, 직원을 채용할 때 화려한 경력이나 학력도 물론 좋지만 이 최고 경영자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그 사람의 직원의 부부간의 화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가 원만치 못한 사람은요, 분명히 무언가 결점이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최고 경영자가 두 번째로 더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사람이 효자인가, 연세 많으신 부모님을 잘 모시고 있는가 하는 점을 좀 유심히 본다는 것입니다. 좀 특별하죠? 요즘처럼 뭐 능력 위주, 스펙 위주로 다 뽑는데 그렇죠. 만약 부모 공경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이력서 볼 거 없이 채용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요, 부모님을 잘 모시는 사람은요, 절대로 상관을 배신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부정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뇌물도 안 받습니다. 더군다나 공금횡령, 그런 일 없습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입니까? 정말 효도함으로 잠언 1장 9절의 말씀처럼 금사슬을 목에 거는 것입니다. 효도하면요, 금사슬을 금목걸이를 목에 맨 영원한 면류관을 머리에 얹는 것이라고. 부모를 공경하는 그런 사람에게 말입니다. 효도함으로 우리에게 준 축복이 참으로 큽니다. 효도하는 사람의 가정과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가정이 화목하기를 원하십니까? 부모님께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형제 우애의 뿌리도 부부의 사랑도 다 효도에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별개의 문제입니까? 효도하는 동생이 효도하는 형을 미워할 수 있습니까? 효도하는 남편이 효도하는 아내를 어떻게 미워하겠습니까? 그렇게 미워하면 부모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효도 안에 성숙된 사랑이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 교육을 위해서도 효도가 필요합니다. 효도하는 가운데 훌륭한 자녀 교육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창 전쟁이 계속될 때 어떤 가정에 청년이 군에 가게 되었어요. 또 최전방 가게 되어서 뭐 실제 이제 전쟁을 할 때였는데, 그래 군에 보내면서 부모님이 이렇게 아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나와 너 아버지가 새벽 5시에 꼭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그러니까 너는 새벽 5시만 되면 부모님이 날 위해 기도하는 걸 잊지 말아라. 그렇게 당부하고 이제 군대에 보냈습니다. 여러분, 뭐 군대, 특히 전쟁터 참 위험하고요. 시험도 많고 유혹도 많고 잘못된 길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부모님이 자기를 위해 늘 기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러면 그 기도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모든 시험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보초를 서고 있는데 시계를 보니까 5시가 되었어요. 아, 부모님이 지금 나를 위해 기도하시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자기도 고마워서 무릎을 딱 꿇었어요. 그렇게 기도하려고 무릎을 딱 꿇는 순간 총알이 머리 위로 핑 지나가더라는 겁니다. 그 순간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았으면 그냥 총 맞는 거죠. 여러분, 경건한 가정, 효도하는 마음이 있는 가정 분위기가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뭐 특별한 기발한 교육 방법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집에 돌아와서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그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보면 바로 그것이 올바른 자녀 교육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동유럽이 공산치하에 있을 때 루마니아의 공산당원들이 어느 목사님을 끌어다 놓고 고문을 했습니다. 당신 예수 이름 저주하고 신앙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고 강요를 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고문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산당원들이 이 목사님의 14살 아들을 데려와가지고 목사님 본 앞에서 막 아이를 갖다가 이제 고문을 합니다. 사랑 아들이 막 피를 흘리고 그러니까 뭐 아버지 목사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래서 멈추라고, 내가 예수 부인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 목사님의 아들이 죽어가면서 하는 말이, 아버지, 방금 말씀하신 것 취소하십시오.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십시오. 저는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한 아버지 아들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들이 목사님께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자녀에게, 사랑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고 싶습니까? 돈 많은 재벌이 되어서 많은 재산 물려주시겠습니까? 자녀들은 그렇게 물불 안 가리고 억척스럽게 모은 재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또 땀 흘리지 않고 쉽게 모은 거 부끄러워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자녀들에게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가 우리 부모님들의 자녀가 된 것을 스스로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훌륭한 명예를 물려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가정의 질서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으면서 무엇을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먼저 부모님께 효도할 때 우리의 자녀가 바로 보고 배우고 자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부모님께 한 그 효도를 보고 자녀들이 여러분들께 효도할 것입니다. 부모님을 거역하면서 자기 자녀를 잘 키우겠다는 생각, 이것은 하나님 말씀의 정면으로 거역하는 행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가장 모범적인 효자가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삭 잘 아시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가 대략 이삭이 27살쯤 됐을 때인데요. 이제 27살 이삭을 데리고 산길로 아브라함이 올라갑니다. 이삭이 물어요. 아버지, 장작도 있고 불도 있는데 제물로 쓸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아, 제물이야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셨겠지. 그리고 데리고 갑니다.
산에 도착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에게 말을 합니다. 물론 그건 성경에 나온 얘기는 아닌데 전설에 이렇게 전해져요. 이삭아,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네, 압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한다고 생각하느냐? 묻습니다. 아, 아버지 목숨보다 더 사랑한 줄로 압니다. 그래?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너한테 시키는 일 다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 알겠지? 네, 그래요. 압니다. 그럽니다. 그래? 그러면 여기 제단 위에 올라가 누워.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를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어 라고 아브라함이 얘기를 하니까 이삭이 네, 그리고 순순히 그 제단에 올라가서 장작더미 위에 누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만약 요즘에 어떤 부모님이 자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자녀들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아버지가 100살이 넘더니 노망을 해도 한참 했구나. 뭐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귀가 멀어서 잘 못 들으셨나 보지. 그리고 아마 도망가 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누가 거기 올라가겠습니까? 그런데 이삭은 아버지의 거룩한 명령을 따라서 제단에 올라가서 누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삭은 하나님께 바쳐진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장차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산제물로 바쳐질 그 사건의 예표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 요셉이 그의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팔리게 되고 아버지에게 와서 요셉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 알고 13년 동안 울고 불고 난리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요셉은 죽은 게 아니었어요. 아들들한테 완전히 속았습니다. 그렇지만 야곱은 할 말이 없습니다. 왜 나를 속였냐고 말입니다. 왜요? 자기도 아버지 속였으니까. 부전자전입니다. 여러분, 효자가 효자를 낳습니다. 자기는 불효하고 자녀에게 효도를 강요하는 것처럼 어리석고 당찬한 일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눈앞에 두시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우리는 이 말씀을 아버지의 뜻에 대한 전적인 동의와 충성이란 맥락 속에서 매일매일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효도할 때 이 사회가 복을 받습니다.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서야 사회의 질서도 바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틴 루터는 가정은 최초의 학교요, 부모는 최초의 교사라고 말했습니다. 율법과 사랑과 은혜와 공의와 조화와 자유와 온유와 순종과 겸손과 신뢰, 이 모든 것을 믿음의 가정에서 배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효도가 바탕이 된 그런 경건한 가정에서 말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35장을 보면 여호야김 왕 때 하나님께서 레갑 자손을 시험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 레갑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레갑 자손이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포도주를 영영이 마시지 말라고 말했기 때문에 우리는 안 마신다고. 이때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이 레갑 자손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가정에 효도가 있어야 나라가 바로 서고 사회도 바로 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배신하고 불신하고 난폭하고 반항이 생긴지 아십니까? 어릴 때부터 효의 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른들을 존경하고 순종해 본 일이 없기 때문에 반항적인 체질과 잘못된 가치관이 형성되었다는 겁니다. 탈무드에 보면 당신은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주고 싶은가? 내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을 물려주기 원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 그것을 물려주는 것, 여기에 진정한 효의 유산이 있습니다. 뭐 좀 기발한 유산 없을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 내용을, 그 신앙을 물려주는 것, 바로 그것이 최고의 유산인 줄 믿습니다. 조상 대대로 섬겨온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 경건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귀한 선물과 축복은 없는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평화롭게 하고 이 나라와 사회, 나아가 전 세계를 바로 이끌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예전부터 이 효를 많이 강조해왔고 자랑해왔습니다. 모든 행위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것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사회의 법도가 근본적으로 무너지고 가치관에 혼란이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런 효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 십계명도 그랬지만 효와 신앙을 하나의 개념으로 그렇게 믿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보다는 순종을, 합리성보다는 경외함을 앞세웠습니다. 어떻게 모든 일을 다 합리적으로 합니까? 물론 합리성이 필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모든 경우에 다 적용을 해요? 그보다 먼저인 게 있거든요. 참으로 말도 많고 왜 이렇게 따지는 게 많은지, 참된 순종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참으로 유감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옛말에 부모가 소금, 선물, 이렇게 큰 그런 뭐 이렇게 곡식 담는 거 있잖아요. 그럼 물로 끓이라 그러면 끓이는 것이 옛날에는 효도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 잘 못 들어봤겠지만, 그래서 사전을 좀 찾아보니까 이 소금 선물 물로 끓이라는 말은 원래 끓이는 게 아니고 끓라는 건데, 어쨌든 그게 오자가 돼가지고 그렇게 나왔는데 무슨 뜻인가 하면 이런 뜻이에요. 밤송이를 맨손으로 까라. 여러분, 밤송이를 맨손으로 까면 어떻게 됩니까? 다 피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 말이. 부모님의 말씀과 행동에 때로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부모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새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 부모님 하셨다간요, 아마 당장 양로원으로 모셔갈 겁니다. 무서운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아주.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이 효의 개념이 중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건과 부모님께 대한 바른 효도가 있을 때 우리와 우리 가정과 이 사회와 이 민족이 바로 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가정서부터 있어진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버이 주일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살아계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작금의 우리의 현실의 모습들이 정말 부모님에 대한 공경의 마음이 많이 사라지고 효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잘못되어져 오늘 이 사회가 이렇게 혼란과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와 우리 모든 자손들이 되어서 믿음의 식구들의 가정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그런 가정을 통해 이 사회와 민족이 바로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되 우리 모든 교회 어르신들 부모님들에게 영육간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임을 굳게 믿고 소망 가운데 남은 생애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의 간절한 마음의 기도와 소원을 하나님 일일이 들으시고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